이번 차시에는 멸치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사진을 이용해서 좀 독특한 느낌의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면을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진을 이용해서 영상을 만드는 것은 뭐 어플리케이션도 있고 컴퓨터에서도 많이 하는데, 보통은 그렇게 되면 사진이 그냥 한 장 한 장 넘어가는 슬라이드 효과로 좀 밋밋한 영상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. 이 멸치 어플리케이션은 사진을 이용해서 누가 봐도 어, 굉장히 잘 만들었다, 독특한 느낌이 난다라는 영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에스엔에스 쪽에 가세요. 이번엔 유튜브가 아니라 이야기 쪽으로 가겠습니다. 이야기에 가면 네 가지의 이야기가 있는데 그 중에 제일 마지막 스타일 폴라로이드 포토를 우리가 써보겠습니다. 영상이 좀 길어요. 사십 초 정도 되는 영상인데 그만큼 효과가 좀 멋진 효과가 나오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방금 보신 것처럼 주로 네 장의 사진이 메인 사진이 되고요. 이 템플릿에서는 총 사진은 다섯 장, 그리고 열 개의 문구가 필요하게 됩니다. 스틸컷은 이런 식으로 보이게 되고요. 바로 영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와 다르게 일, 이, 삼인데 일 번 모양의 사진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. 일 번에는 사진을 넣게 되고요. 사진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진을 누르면 핸드폰에 저장되어 있는 사진들이 나오게 되고요. 여기 있는 사진 중에 한 장을 넣어 보겠습니다. 선택을 하면요, 이 템플릿이기 때문에 템플릿에 맞게 칸이 지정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비율에 맞춰서 크게 하거나 작게 해서 내가 원하는 구도의 사진을 적용을 하면 첫 번째에 사진이 들어가게 되고요. 두 번째, 세 번째에는 글씨를 입력하게 됩니다.
내 포트폴리오고요. In Korea라고 해보겠습니다. 제가 앞으로 집어넣을 사진들은 전부 다 인터넷에서 찾은 우리나라 사진들이거든요. 두 번째도 마찬가지 우리나라의 풍경 사진입니다. 여기는 한글로 첫째, 첫 풍경이라고 해보겠습니다. 두 번째에도 사진을 넣어볼게요. 이번에는 항공사진을 넣어보겠습니다. 둘째, 하늘 위. 그 다음 또 다른 사진입니다. 약간 오른쪽에다 넣어볼게요. 셋째, 바다. 그 다음 네 번째 사진이 되겠죠? 네 번째 사진은 돌담을 넣어보겠습니다. 어느 돌담. 이렇게 되면 다 완성이 됐습니다. 완료를 누르고요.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템플릿은 사십 초가 되기 때문에 만드는데도 시간이 조금 더 걸리게 됩니다. 그래서 걸리는 동안 어플리케이션의 기능을 몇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면요, 제작 완료, 임시저장, 찜 보관함이라고 되어 있고요. 아래쪽에는 게시판, 그리고 공지사항, 도움말, 이용 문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하다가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리지 않았던 내용들, 혹시 어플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생기면 뭐 이용 문의를 누르면 여러 가지 다양한 질문들과 거기에 대한 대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보이는, 예를 들어 제가 에스엔에스를 눌렀을 때 나오는 게 총 팔십구 가지인데 이렇게 매번 찾는 게 좀 번거로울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른쪽 위에 돋보기 버튼을 누르면 전체 검색이 됩니다. 그러면은 지금 여기 있는 템플릿이 총 이백사 개가 되고요. 그 중에서 내가 어떤 것을 원하는지, 영상을 제작하고 싶은지 아니면 이미지를 제작하고 싶은지 이런 것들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이미지 제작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미지의 예시를 한 가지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배경화면을 만들 수 있어요.
이런 거는 이런 모양의 핸드폰 배경화면을 마찬가지 사진 넣고 이름을 수정해서 이미지를 만들 수 있는 기능입니다. 이 멸치로 주로 영상을 편집해서 제작을 하지만 그거 말고도 저런 배경화면이나 유튜브에 들어갈 채널 아트도 많이 제작을 하게 됩니다. 아직 제작 중이네요. 이게 사십 초가 돼서 시간이 조금 걸리는데 조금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동안의 연애 탭을 한번 봐보겠습니다. 남자친구가 있으신 분, 여자친구가 있으신 분은 이 안에 굉장히 다양한 템플릿이 있으니 꼭 한번 영상을 만들어서 선물해 주세요. 영상 편집 제작이 완료되었습니다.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 장의 사진을 이용해서 굉장히 감각적인 영상이 만들어졌습니다. 그냥 사진이 슬라이드 되는 것보다 훨씬 더 멋지기 때문에 학교에서 행사에서 특히 뭐 졸업식 같은 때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사진을 이용한 영상 만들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아주 독특한 느낌의 영상을 한 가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